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처방을 확인한 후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서정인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산소 포화도가 낮아 저산소증을 예방하기 위해 산소를 투여하겠습니다. 코에 캐뉼, 아니, 코에 관을 삽입하고 한 시간 동안 산소를 공급하겠습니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환자 리스트 또는 처방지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정산소입니다.
네, 정산소님 등록번호 확인할게요. 일일사일일이 정산소님 맞으시네요.
대상자에게 산소요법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산소 포화도가 낮아서 저산소증을 예방하기 위해 산소를 투여하겠습니다. 코에 관을 삽입하기 때문, 삽입하고 한 시간 동안 산소를 공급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가능하면 반좌위를 취해준다.
침대에 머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손을 씻는다. 수분병에 증류수 정해진 용량까지 채운 후 증류수 마개를 닫는다.
를 통해 산소가 나오는지 확인한 후 유량계를
유량계와 수분병을 연결한 후 월 오투 벽에 산소 유량계를 꽂는다.
캐뉼라 끝부분을 대상자의 양쪽 비강에 삽입하고 귀 뒤에 걸친 후 턱밑에서 길이를 조절한다.
수분 용기에 있는 저산, 산소장치 출구와 비강 캐뉼라를 연결한다. 산소장치 출구랑 비강 캐뉼라 연결.
분당 산소를 삼 리터로 투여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연결하기 전 비강 캐뉼라를 통해 산소가 나오는지 확인한 후 유량계를 잠근다.
아니요, 없어요.
대상자에게 연결한 후 귀 뒤에 걸친 후
대상자에게 삽입하고 산소가 들어가고 있음을 간호하여 의식하는 후 코로 숨을 쉬어준다.
대상자의 캐뉼라 배입 후 산소 사용에 따른 화재 위험성과 피부 손상 등을 설명한다.
산소 사용 시 화재 위험이 있으므로 금연해 주시고 온실 내에서는 어떤 종류의
대상자 비공의 폐색 여부를 확인한다.
혹시 코막힘이나 코 불편하신 거 있으실까요?
아니요.
캐뉼라 끝, 끝부분을 대상자의 양쪽 비강에 삽입한 뒤 귀 뒤에 걸친 후 턱밑에서 길이를 조절한다.
대상자에게
유량계를 열어 처방된 산소 흡입량을 눈높이에 조절한다. 보드 있습니다.
분당 산소를 삼 리터로 투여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가능하면 입을 다물고
산소가 들어가고 있으니 가능하면 입을 다물
나레이션 안 끝났는데 막 혼자 막 말하고 있어. 나레이션이 안 끝났는데 말하고 있어.
대상자를 편안하게 해준 후 산소 사용에 따른 화재 위험성과 피부 손상 등을 설명한다.
산소가 들어가고 있으니 가능하면 입을 다물고 코로 숨을 쉬세요. 산소 사용 시에 화재 위험이 있을 수 있으므로 금연을 해주시고 병실 내에는 어떤 종류의 화기나 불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코와 귀 등 접촉 부위가 불편하실 수 있으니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아니, 지금은 그냥 정리하는 거지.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담당한 김성태입니다.
손위생을 실시한다.